야외 진료요? 안 그래도 지금 그거 한번 찍어볼까 하고 보긴 했는데 그냥 한번 쉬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해서. 아, 그래. 전투 중에도 쓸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걸 하자. 얘는 아직까지 너무 애매해. 다음 레벨 거 구경도 못하니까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. 택시 손님이 가끔 버스 드라이버로 <laughs> 각성하기도 한다고요. 드래곤 악절이요? 좋은 뭐가 있나 보네? 얘 악절도 조금 손보자.
Yes?
지금 그냥 아무거나 대나가나 다 집어넣었거든요? 근데 저항력 올리는 거. 해당 효과로부터 보호합니다. 아, 그냥 다 넣어버릴까? 해요.
음,
그래서 지금 그래요. 지금 너무 쪼렙이어갖고, 뭐 이게 얘가 좋은 캐릭터인지 안 좋은 캐릭터인지 아직 감이 안 와요. 그래서 악절을 구분을 해서 그냥 A, B로 나눠볼까 생각했었는데, 뭐 일단 그냥 다 통으로
Following your lead.
음.
집어넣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서 당분간은 악절이 짧으니까요. 처리했습니다. 약혼자를 설득해달래요. 힘, 그를 잡는다. 내가 좋을 대로 얘기하는 건 뭐야? 힘 14하라고요? 아, 파스들 사악한 거 봐.
아, 근데 여기서 내가 이걸 자주 살 것 같진 않아. 니 건 내 거, 내 거도 내 거. <laughs> 3번. 나쁜 사람들. 약혼녀가 너한테 가보라고 해갖고 내가 여기로 온 거야. 얘기해줄게.
Oh.
네? 여자친구한테 구라치면서 입 싹 닫는 남친 편을 드는 건 아니겠죠? 아니 근데 제가 나한테 돈 준대. 자나깨라고. 하... 아니야. 근데 약쟁이잖아. 약쟁이랑 결혼해서 얘가 좋을 게 없어요. 방송인들은 다 자나깨라고. 사실대로 얘기하자. 나는 정직한 사람이니까. 질서선다운 선택지를 고르도록 하죠. 걔 약쟁이에요. 뽕쟁이야. 충격. 걔가 내 약혼자가 뽕쟁이였어? 차라리 네가 정직한 사람이 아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젠장. <laughs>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이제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얘가 바뀔 거 아니야. 내가 그래도 걔랑 잘 해보지 그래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가서 화해할 거고 아니면 딴 남자 찾을 거고. 좀 고민되네요. 아니 근데 뽕쟁이 개심시킨다고 해도 그 벌은 어디 가겠어? 그리고 개심을 안 하면은 또 저런 위협적인 상황이 발생할 거잖아요.
사랑의 멋을 모르고 남을 갈라놓는 걸 좋아한다고? 아니지. 지금 이 여자의 일생이 달린 건데 어쩜 그렇게 말을 해. 뽕쟁이랑 결혼해서 잘 되는 사람이 어딨어. 커플 브레이커라고요. 그래, 남자가 이 도시의 걔 하나야. 딴 애 만나. 확고한 결이라는 아이템을 줬네요. <laughs> 지지한다고. 목걸이 풀어서 준 것처럼 묘사했는데. 뭐 어디다 추가해준 거야? 이거네. 지능 플러스 2야. <gasps> 돈 없는 뽕쟁이라 당했다. 아니, 저런 애랑 결혼해갖고 뭐 얼마나 뭐 잘 살겠어. 내가 똑똑해질래. <laughs> 뿡쟁이라 미안합니다. <laughs> 대신 사과하는 거예요? 지능이 늘었군.
음.
성형 부작용 좀 어떻게 안 되냐고요? 왜요? 딱 봐도 여자 캐릭터잖아. 가서 이제, 가갖고 이제 얘기하자. 어서 오세요. 아, 아까 여관 들른 김에 위에 층 갔다 올걸. 응? 내려와 있네. 근데 약혼녀가 뭐라고 얘기했나? 그래서 헬스케진 건가? 값이 떨어졌네. 나 사볼까? 아, 뭐야. 와서 놀리려고 했는데.
음.
실망이야. 광대 깎고 양악하고 앞트임 뒤트임하다 부어오른 것 같다고요. <laughs> 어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
서양 센스란.
Yes.
아, 레벨업 했네. 가장 높은 것만 적용되고 중복이 안 된다고요? 얜 생존 올려. <laughs> 이제 성천원까지 한다고. 아, 방어 특화 같은 건 없나? 방해 기회가 증가합니다. 아, 방어요, 방어요. 이거 하자. 아, 왜요? 자꾸 얼굴 갖다 뭐라고 하는데. 님들 자꾸 사람 생긴 걸로 놀리고 그러면 안 돼.
Hmm?
흠.
Hey.
Yeah.
How may I help? Hey.
봤을 때 얼굴 어떨려고 <laughs> 아니에요. 뭐가 좋을까? 이거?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로는 못 찍나? 되네요.
전 알랭드롱에 디카프리오 합친 것처럼 생겼다니까요. 눈 4개야? 눈 4개에 코 2개? <gasps> 합친 것처럼 생기긴 했네. <laughs> 초갈이냐고요? <laughs> 사실 볼드모트라고.
Hmm?
뒤에 머리 달렸으면은 컨닝하기 딱 좋겠네요. 위에 층에 애들 있었지? 대신 머리 밀어야 된다고요? 아니에요. 머리카락으로 이렇게 다 가려놔도 보이긴 보여.
Well met, friend.
단검 샀어요? 응. 얼마면 돼? 공격. <laughs> 때려서 가져가는 것도 있어. 영문나치. 컨닝이 아니고 치팅이다. 그럼 컨닝은 뭐야? 경험담이냐고요? 저는 컨닝을 해보려고 몇 번 시도는 해본 적은 있어요. 근데 쫄보여가지고 결국엔 못했어. 컨닝은 일본에서 유래한 표현으로 점점점. 아, 50% 이하는 안 돼. 그래, 뭐 그 정도는 줄게.
Hmm? Certainly.
그래요. 그 머리카락 그거는 왜 가끔 그 뭐죠? 그 왜 캐릭터들 중에서 머리카락으로 눈 이렇게 막 다 가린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도 다 앞에 보고 댕기잖아요. 컨닝 교활, 치팅이 의의. 난 치팅에 너무 안 좋은 추억이 있어. 어렸을 때 히맘에 하는데 치팅이라고, 아니 그 무한 유니스 좀 늘렸다고 치팅이라고, 그러니까 영어로는 cheater라고 떴겠죠. 근데 한글 패치가 돼 있어갖고 사기꾼이라고 빨간 글씨로 떴다고. 근데 그것 때문에 어린 마음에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데. <laughs> 그래, 그 사기꾼 하는 거 그렇게 떠갖고 내 진짜 그날 충격받아가지고 <gasps> 어쩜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이러면서 막 그 어린 마음에 그 게임 끄고 막 이불 뒤집어 쓰고 막 울면서 잠들었다고. 점수도 빵점이라. <laughs> 맞아요, 점수도 빵점이야. 야, 여기 단검 줄게. 단검을 던져준다. 자살이나 헛짓거리나 하지 마. 게임이 잘했다고? 어린 마음에 그렇게 상처를 줬는데? 생존을 찍으니까 설명충이 됐네요. 칼 사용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어. 이게 맞겠지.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줘야지. 잘 다룰게요. 그래서 비밀 말인데요. 극장 주변에서 한 배우가 헐거운 돌 아래에 무언가를 숨기는 걸 봤어요. 그래, 고마워. 고마워, 그래.
Hmm?
그거 왠지 내가 가서 정찰했으면 바로 발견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여기 말하는 거죠? 이거 아닌가? 헐거운 돌 아래. 여기가 극장 아니야?
Now here's something.
아하하. 나무벌레를 소환한대요. 뭐야, 지금 왜 갑자기 가만히 있는데 때려요? 해보자는 거야? 달 보자는 거야. 님 잠잘 때 팔 간지러워서 뭐지 하고서 이렇게 손으로 건드려봤는데 뭔가 이상한 이물감이 느껴져갖고 눈 뜨고 봤더니 거기에 돈벌레 지나감. 예, 일단 극장에서 말 걸자. <laughs> 아니야, 꼴룩이야.
꺼럽진 반박 안 받는다고? 아, 은근슬쩍 고양이 자랑하는 거 봐.
Greetings.
아이고.
Good day to you.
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생생한 이야기. 맞아요. 저 그렇게 하고서 일주일 동안 거실에서 잤어요. <laughs> 내 방에서 나온 거 결국엔 못 잡았거든. 일주일 동안 거실에서 잤어. 2000년 전에는 개꿀하면서 먹지 않느냐고? <laughs> 좋겠다. 껄룩이 있으면 그런 애 지나가도 잡아줄 거 아니야. 배우에 대한 평가가 되게 좀 안 좋네요. 그 사람, 정신은 사람을 속이고 목소리는 사람을 울린다고. 연기를 엄청 잘한다는 얘기일까? 아니면 얘가 무슨 정신 마법을 사용한다는 얘기일까? 근데 이게 다네요?
Yes.
나는 뭐 이렇게 떡밥인 줄 알았는데. 저번에 밖에 풀어줬더니 두더지를 잡았다고요? <gasps> 그래서 보는 앞에서 먹었어? <laughs> 고양이들 잡아오면 앞에서 먹는 신용 해줘야 된다면서요. 아니, 껄룩이 말고. <laughs> 어, 이 사람이 젊었을 적에 어떤 네크로맨서를 추격했는데 전멸했나봐. 혼자 살아남고 다 죽었대요. 옛날엔 단백질 보충원이었다고요? 뭐 그렇게 옛날까지만 아니어도 저희 부모님 세대들은 뭐 메뚜기 볶아 먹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았나요? 나는 미리 <laughs> 먹여야 된다고. 아, 벌레를 왜 먹여? 제가 예전에 도마뱀을 키우고 싶었는데 알아봤는데 포기했던 이유가 미럼을 <laughs> 도마뱀 주식이 그건데 산채로 먹여야 된대.
그래가지고 포기했어요. 도마뱀까지는 그런데 도저히 그 <laughs> 벌레를 키울 자신이 없어. 어쨌든 동료가 네크로맨서 추적하는 과정에서 다 죽었는데 최근 들어서 자꾸 이제 그 당시에 연인 관계였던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대. 그래서 가서 확인해보고 싶은데 늙어갖고 힘들대요. 입구는 남서쪽에 있다. 물건 하나라도 찾을 수 있다면 여기 말하는 거겠지. 이 사람의 과거를 보고 있는데 트롤한테 붙잡혀서 죽었대. 그럼 여기 트롤이 있단 얘기야? 벌레 좀 씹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냥 그 기억은 있어요. 어렸을 때 이제 사촌이랑 같이 메뚜기 잡으러 갔던 거. 아, 여기서 걸렸네? 아니, 뭐, 여기는 좀 이상해. 대도시잖아. 대도시 지하 묘지인데 트롤이 있어요? 왜? 뭐지?
Certainly.
아니, 도시인데 이런 게 사는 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나? 그래, 뭐 이런 거, 뭐 슬라임까지야 뭐 그렇다 치는데.
Finish them!
<laughs> 전사님 끼임. 애완 트롤.
My mind.
That's it!
이거 무덤 헤집어놨네. 아니, 묘지기도 없나? 어서 오세요. 방송 트롤러. <laughs> 아, 나 정도면 그냥 무난하지 않나요? 무난초. 아, 그래. 그러고 보니까 용과 같이 3, 4, 5탄 다 한글화 된다면서요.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. 나 이쪽부터 갈래. 어차피 이건 다 킥스타터들이니까. 근데, 용과 같, 아, 시원하다. 근데 용과 같이 2탄부터는 좀 개인적으로 좀 이상해서 3탄, 4탄, 5탄 하면 실망할 것 같아. 앤썸도 한글화 된다던데? 앤썸하고 한글화 한다고 봤어요.
음.
아, 내피셜이에요? 이런. 그 게임이 제가 외월거리다 펜 던지기. <laughs> 아닌데요.
Nice and quiet.
4편부터 괜찮다고요? 3편은 완전 구리고? 키보드도 <laughs> 내려쳤다고. 그래, 막, 그래. 내가 그때 열받아가지고 막, 마우스 던지고, 키보드 반으로 뽀개고, 막, 모니터에 주먹 꽂고 막 그랬어요. 이번 컴퓨터가 두 번째 거잖아.
음.
맞아, 6편은 얘기 들어보면 별로 그런 요소 없다고 했는데 누가 그런 식으로 여론몰이 했는가 몰라.
음.
그거 보고 입문했다고? <laughs> 농담인가요? 진담인가요? 농담이죠. 비싸서 못 부셔.
Yes. My mind.
Hey.
저는 패드도 화가 나도 던지진 못해요.
Oh.
비싸잖아. 패드 그냥 사면은 너무 비싸. 그냥 쫓아가서 패버려. 역치 낮은 구간이 있다고요. <laughs> 저는 제가 잘못해서 그 방향이 틀어지는 것보다는 그 뭐라고 하죠?
Yes.
Following your lead.